김일한의 김이란 구매문의 공일공 삼오구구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코너 바베큐 아저씨 김일한의 김이란 철판직화구이 청청해역 십 봉 선물세트 판매합니다. 김일한의 김이란, 바로 이 맛입니다. 불맛이 살아있는 김일한의 김이란, 손으로 한 장, 한 장 구운 손맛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바삭한 풍미의 김입니다. 철판 직화구이 방식, 김일한의 김이란 발명 특허 방식. 철판구이 김은 맛이 어떻게 다를까요? 예전에 집에서 연탄불이나 후라이팬에 굽던 한국 고유의 옛 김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김일한의 김이란, 청정지역에서 엄선된 물김으로 철판구이용 김을 맞춤 생산, 고온의 철판 위에 직접 한 장씩 구웠습니다. 도톰하고 탄력있는 김일한의 김이란, 김이 무럭무럭 나는 흰쌀밥을 싸먹을 때 진가가 느껴지는 김일한의 김이란. 짜지 않게 적절한 소금 간을 맞춰 풍부하고 고소한 김맛을 배가시켰습니다. 구이김 이십 년의 노하우로 옥배유, 참기름, 들기름을 황금 비율로 배합하여 사용했습니다. 판매가격 이만 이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이 세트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김일한의 김이란 청청해역 십 봉 선물 세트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삼오구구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